저는 다른 게 아니고 저희 언니하고 형부가 키우던 개가 있었는데 아, 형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언니가 혼자 또 키우고 있다가 얼마 전에 그 개도 이제 무지개 다리를 <laughs> 예, 건너갔는데 그 뒤로 언니가 이제 약간 대인기피증처럼 두문불출하고 이제 아무도 안 만나려고 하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알아봤더니 이제 저희 언니처럼 반려견을 잃어버린 이제 잃은 사람들은 뭐 pet loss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예, 좀 스님 저희 언니가 좀 어떻게 <laughs> 그 위로를 하는 방법을 제가 잘 모르겠고 예, 그런 언니가 좀 예전처럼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게 좀 알려주세요.
네. 돌아가셨구나. 네. 아. 그래요. Pet loss. Pet loss 신드롬 있어요. 네. 박수로 맞으세요. 네. 자, 이제 중요한 건데 부처님 말씀을 대기방편이라고 그래. 그릇이 다 다르잖아. 그지? 그릇이 다 다르거든. 수많은 사람이 case by case거든. 재판을 하더라도요, 판례라는 게 있어. 대법원 판례다. 이건 기판력이 있어가지고 그 판례를 갖다가 모든 판사들은 뭔가 아니 거기에 판결의 척도로 삼습니다. 판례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무슨 뭐 대법원 같은 데 재판연구원 같은 이런 사람들은 뭔가 아니 대법원에서는 외국 판례도 조사합니다. 일본, 미국, 독일 판례들. 이게 case by case로 다 달라요. 왜 84,000 대장경이 나왔는가? 부처님 중생주도는 하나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강남에 처음 와서 쓰던 방법이 있었거든요. 아, 이게 아니구나. 전부 다 그 사람 개별 개별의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아니요. 뭘 갑자기 뭘 보여주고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만의 방법, 그 사람만의 어떤 그런 뭐죠? 그 사람에게 필요한 처방이 있거든요. 부처님 말씀 같다나 아여 양야야 지병서략하노니 복여불군 비우여라. 나는 좋은 의사 같다 그랬거든. 우여선도하야 도인선도대 문의불량은 비도가 아니라 길이 있는 거예요. 이른바 말하면 나는 길 안내자야. 좋은 길 안내자다. 너는 이 길로 가라 저 길로 가라. 부처님께서 길을 안내주는 안내자란 말이에요. 부처님 내가 전지전능이라고. God Almighty, Omnipotent 이런 얘기 안 했어요. 전지전능이란 말을 말이에요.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그 사람 사람마다의 case by case잖아요. 물론 총강, 모든 책에서는 총강 있고 각론 있잖아요. 총론 있고 각론 있죠. 총론도 얘기하지만 각론은 그 사람이 당장 지금 고통스럽거든. 그 사람에게 도가 필요한 게 아니야.
그 사람이 당장 지금 뭔가 필요한 게 있다니까요. 고통스러운 사람이 너무 많지. 그 부처님께서 그러잖아요. 나무 위에다가 손바닥에다 나무 잎을 몇 개 올려놓고 제자들에게 했잖아요. 이 손바닥에 있는 나무 잎새가 많으냐, 저 숲에 있는 게 많으냐. 어느 게 더 많아요? 당장 숲에 있는 게 많잖아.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얘기할 게 한두 것도 없지만 너희들에겐 요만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필요한. 그러니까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화살의 비유죠. 화살. 전유경에 나오잖아. 화살의 비유. 화살을 지금 맞았어. 그럼 빨리 뽑아야지. 이 화살이 어디서 왔는지, 이 화살의 재료는 무엇인지, 쏜 사람은 흑인지 백인지 뭐 계속 따르다 보면 죽어버리는 거야. 빨리 뽑아줘야지. 불교는 추상적 이치에 있지 않습니다. 구체적이고 바른 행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렇게 페들로스, 저거 우리 보살님 같은 저런 질문은 아주 많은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면 저런 보살님들은 뭐냐면요, 얘기를 잘해야 돼. 우리가 84,000 대장이 왜 필요해? 우선 중요한 건 pet loss라는 건 당장 봐요. 자, 남편이 같이 키웠어. 그 남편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그 견공을 키웠단 말이에요. 그렇잖아. 근데 그마저 떠나보니까 지금 가만 놔두면 안 된다. 그런 상태가 되면 사랑이 깊어진 거죠. 그게 강아지 한 마리가 아니야. 남편과 강아지와 모든 게 연결돼가지고 하나의 마음이라는 거. 이게 참 무서운 게 있는데요. 중요한 겁니다. 하나의 마음이 되면 무한의 경계도 가지만 하나의 마음이 되면 죽기도 해요. 남편과 하나가 되고 강아지와 하나가 되는데 잘못된 거죠. 그릇된 길을 가는 거예요. 살고 싶지 않죠. 나 따라가고 싶고. 여러분 중요한 게 있다. 경전에 나온 말씀이에요. 살아가는 게 다 곧 왜 제가 옛날에 자살방지협의인가 뭐 보건복지부에서 뭐 거기 뭘 좀 나와서 좀 얘기를 해달라서 강연한 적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참 너무 안타까운 건데 자살자가 OECD 내 1위잖아요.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런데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자살 방지를 위해서는 시스템을 짜라. 학교를 만들든지 자살 방지 학교를 만들어라. 알코올 중독 학교처럼. 제가 이제 차례차례 계속 학교를 만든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거, 왜냐 혼자는 못 하거든요. 혼자는 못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론을 제시해가지고 이걸 제대로 해가지고 많이 만들어가지고 각양각색으로. 왜냐하면 지금 그거는 일조일색이 된 게 아니라 남편에 대한 사랑, 그 남편에 대한 사랑도 이른바 말하면 뭐냐면 하나가 되려는 마음이지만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에 대한 사랑하고 좀 패턴이 다른 세속적인 소견이잖아요.
그럼요. 거기다 또 강아지도 죽잖아요. 근데 이 보살님은 거기다 모든 걸 걸었잖아요. 남편처럼 그렇게 새끼를 강아지 견공을 대는지도 몰라요. 미국 같은 데도요, 여러분 굉장히 애견 산업이 어마어마합니다. 돈이 어마어마하대요. 그리고 이 pet loss 때문에, 이 pet loss syndrome이라고 하는데 pet loss syndrome 때문에 많은 사람이 자살해요. 아, 정말 심각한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냐? 지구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법당에 나와가지고 자꾸만 공부를 하게 하고 영혼을 향하게 하고 자기가 마음 가운데 각관전공 전공이라 그게 잘못된다는 걸 깨달아야 돼. 깨닫지 않으면 관점의 변화가, 부처님 말씀이 깨달음이 있어야지 관점의 변화가 와요. 방향이 달라집니다. 깨달음이 있지 않으면 뜻 있는 곳에 그렇게 그 길 따라 가는 거예요. 원화조득 선방편, 원화조득 지혜한 나오잖아요. 부처님께서 방편의 문을 열고, 부처님 제자들 가운데 신통제일이 많거든요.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그 빈돌로 존자라고. 부처님 제자 가운데 신통이 제일이거든요. 목련존자 다음에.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몽고안이 큰 그 왕사성이 거기서 시장판에서 신통대회가 벌어졌어요. 장대끼대 어마어마한 큰 장대를 만들어 거기에 전단향 바로 아주 비싼 바를 걸어놨거든요. 신통력 있는 따가라 이거든요. 아무도 못 따가는 거예요. 근데 핀돌란자 몸을 탁 냈다는 거지. 그래서 부처님 절에 와서 내가 고타마 당신의 제자 핀돌라가 오늘 신통대 1등 했습니다. 막 야단치잖아요. 그래서 절에 있는 독성각이 바로 핀돌라 존자. 너는 미륵이 올 때까지 절대로 성불하지 말아라. 중생 제도해라 그래가지고 핀돌라 존자는 아직도 성불을 못했대요. 그래서 절들의 독성님으로 모셨는 게 그 핀돌라 존자입니다. 그렇게 무섭게 야단쳤거든요. 그러니까 그 언니보살님은 말이죠. <clears throat> 뭐냐면 이렇게 또 다른 길을 열어줘야 돼. 어렵긴 하겠지만 뭐 그래서 이제 상담사가 중요한데 스님들이라거나 그리고 또 아는 스님이 돼야 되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스님한테 들으면 내가 또 얘기해 줄 수 있어. 그래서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고 설득력 있게 하고 한 번 가지고 안 되잖아. 그지? 지금까지 쌓아온 그런 뭐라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만 놔두면 골치 아프죠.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은 전부 다 상담하면서 심리 상담사 그러잖아요. 상담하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번다니까. 법당에서 그런 게 아니고 부처님은 일종의 상담사입니다. 의사, 정신 상담사야. 좋은 안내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pet loss 같은 증후군은 이거 계속해서 관점을 전환시켜야 돼. 아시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길을 가도록 뭔가 유도하셔야 됩니다.